KGM 무쏘 리뷰. KGM 무쏘, 구 쌍용 자동차 브랜드는 중형 픽업트럭 SUV로 동급 경쟁 모델에 비해 더 세련된 주행 감각과 실용성을 동시에 제공하는 모델입니다. 영국, 호주, 아시아 일부 국가 등에서 토요타 하이럭스, 포드 레인저, 이수주 디맥스 같은 유명 모델의 합리적인 대안으로 꾸준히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이번 리뷰에서는 디자인, 실내, 성능, 실용성, 그리고 소유 경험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1. 외관 디자인 and build quality. 무쏘는 넓은 그릴과 날카로운 헤드램프를 갖춘 당당한 전면부가 특징으로 전통적인 상용차 느낌보다는 SUV에 가까운 인상을 줍니다. 차체 라인은 근육질이지만 과하지 않고 적재함도 실내와 잘 어우러집니다. KGM의 도장 품질과 패널 마감은 최근 몇 년간 크게 개선되어 이제는 저가형 제품이라는 느낌이 거의 없습니다. 트림에 따라 최대 18인치 알로이 휠, LED 주간 주행 등, roof rail, side step 등이 적용됩니다. Build quality도 탄탄합니다. 문을 닫을 때 쿵 하고 단단한 소리가 나며 오프로드 주행 시에도 차체 뒤틀림이 적습니다. 프레임은 본격적인 ladder 프레임, 사다리형 섀시를 사용해 견인력과 내구성이 우수합니다. 지상고는 약 215mm로 동급 경쟁 모델과 비슷하며 접근각과 이탈각도 준수해 중경 오프로드 주행이 가능합니다. 2. 실내 and 편의성. 무쏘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는 SUV에 가까운 실내 품질입니다. 상위 trim에서는 대시보드 소프트 터치 소재, 가죽 시트, 앞좌석 열선 통풍, 심지어 뒷좌석 열선까지 제공해 픽업트럭에서 보기 드문 고급감을 줍니다. 실내 레이아웃은 직관적이며 주요 기능을 위한 물리 버튼과 8, 9인치, trim별 상의, 중앙 디스플레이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도 지원합니다. 공간도 넉넉합니다. 앞좌석은 legroom과 헤드룸이 충분하고 뒷좌석은 성인 3명이 편안하게 앉을 수 있으며 경쟁 모델보다 무릎 공간이 넓습니다. 정숙성도 우수해 엔진 노면 소음이 잘 억제되어 장거리 주행 시 피로감이 적습니다. 수납 공간과 USB 포트도 충분히 갖췄습니다. 3. 엔진 and 성능. 대부분의 시장에서 2.2리터 터보 디젤 4기통 엔진을 탑재하며 출력은 약 181마력, 토크는 420에서 441Nm 수준, 세부 사양별 상위입니다.
6단 수동 또는 아이신 6단 자동 변속기와 조합되며 자동 변속기의 변속감이 부드럽고 무쏘의 성격과 잘 어울립니다. 가속력은 0에서 100km/h 약 11에서 12초로 평범하지만 적재나 견인 시 발휘되는 저속 토크가 강점입니다. 적재 중량은 최대 약 1톤, 견인 중량은 최대 3.5톤, 브레이크 장착 트레일러 기준으로 동급 최고 수준입니다. 구동계는 2H, 4H, 4리터를 전자식으로 쉽게 전환할 수 있는 파트타임 4WD를 사용합니다. 오프로드에서는 안정적인 traction과 서스펜션으로 준수한 성능을 보이며 서스펜션이 다소 부드럽게 세팅돼 험로보다는 on-road와 장거리 주행에서 진가를 발휘합니다. 4. 연비. 실제 주행 연비는 자동 변속기 기준 복합 89리터 100km, 약 1112km 수준으로 적재나 견인 시 다소 증가합니다. 이는 동급 경쟁 모델과 비슷하거나 약간 우수한 수준입니다. 5. 안전 and 기술. KGM은 무쏘의 다양한 안전 사양을 적용했습니다. 시장 trim에 따라 긴급제동 보조, AB, 차선 이탈 경고, 사각지대 감지, 후측방 경고, surround view 카메라 등을 제공합니다. 에어백도 최대 7개가 적용되며 이전 쌍용차 모델보다 충돌 안전성과 전자식 보조장비가 강화됐습니다. 편의 기술 사양으로는 스마트폰 연동, 양문형, dual zone, 에어컨, 무선 시동 도어 잠금, keyless entry, 일부 모델의 디지털 계기판 등이 있습니다. 인포테인먼트 그래픽이나 속도는 최신 경쟁 모델보다는 다소 평범하지만 사용하기에는 충분히 직관적입니다. 6. 유지비. 무쏘의 가장 큰 매력 중 하나는 가성비입니다. 동급 경쟁 모델보다 수백 수천만 원 저렴하면서도 더 많은 편의 사양을 기본으로 제공합니다. 보증기간도 국가에 따라 57년으로 길며 초기 몇 년은 주행거리 무제한 조건을 제공하기도 합니다. KGM의 판매 서비스 네트워크가 확대되면서 부품 수급도 과거보다 나아졌지만 극히 외진 지역에서는 토요타나 포드가 여전히 정비가 더 쉽습니다. 중고차 가치, 감가는 경쟁 모델보다 다소 낮지만 구매가가 저렴해 이를 상쇄합니다. 7. 장단점. 장점. SUV급 실내 편의 고급감. 강력한 적재, 견인 능력. 픽업트럭 중 가장 부드러운 승차감.
경쟁력 있는 가격과 긴 보증기간, 개선된 안전사양. 단점. 브랜드 인지도, 중고차 가치가 토요타 포드보다 낮음. 엔진 성능이 평범해 스포티한 맛은 없음. 극한 오프로드 성능은 제한적. 인포테인먼트가 경쟁 모델 대비 구형 느낌. 종합평가. KGM 무쏘는 중형 픽업트럭 시장에서 과소평가된 모델입니다. 작업용으로 충분한 능력을 갖추면서도 가족용 SUV에 가까운 편안함을 제공하고 가격도 경쟁 모델보다 합리적입니다. 글로벌 명성과 내구성을 최우선으로 한다면 하이럭스나 레인저를 선택할 수도 있겠지만 합리적인 가격에 잘 갖춰진 편의사양과 안락한 주행감, 높은 실용성을 원한다면 무쏘는 꼭 고려해 볼 만한 모델입니다. 특히 픽업트럭을 일상용으로도 쓰는 소비자에게는 실속 있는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